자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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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안 와? 예. 된장! Delay 줄걸. 하고 이제 쓰는 거지. 지금? 예, 이 녀석아. 아무나 죽어라? 음, 그거 대치 중인 거 아니라서 상태가 갖고 해제 안 되죠? 넌 가라. 던져. 이때?
너니?
아이씨, 이건 안 먹히네. 필 같긴 하더라. 아니, 카드, 씨, 아츠소가 감소는 진짜 너무한.
야따따따따.
빵!
야따.
라이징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. 이거 봐. <laughs> 이 자식이. 야, 그게 될 거라 생각한 거냐, 이 녀석아? 변신! 괜히 때렸다. 그니까 나 카드 다 파괴될 줄 알았는데, 씨. 칼배만 한다면? 칼배만 한다면?
야.
죽어! <laughs> 구슴의 신의! 아, 오? 이게 레피가 무이? 이게 레피가 뜬다고? 와, 그냥 묵직하게 서 있는 거 보소.
너니?
아,
아, 진짜 개열받네 저거.
너니?
한 번 남았다.
진짜 아름답게 한다 게임.
허체무효 끝났어요. 아름답게 라이징 해야지. 아,
아,
미친놈들이야 아주 그냥. 어, 잘 가라. 오, 아니다.
아 갑자기 행복해졌어.
오! 갑자기 행복해졌어. <laughs>
어? 아, 대가리 깬 꿀신조 월영.
어.
꿀신조 기분이 신선하겠다. 본인만 하던 걸 당했어 이제.
와라!
아니, 근데 다 좋은데 왜 타, 사격이 네 장이나 나와?
얼반이가 물반이의 의지를 이었어.
댄싱 빼는 용도?
이제 뭐
이그소! 제발 내가 먼저. 졌어.
왔어. 가버렸.
할 수 있다.
뚫고 들어가 버렸어. 지금의 나라도 프로리를 이길 수 없는 건가?
<laughs> 지금이나. 좋았어, 가자.
넌 언제나 이길 수 없었어, 얼바나.
여기까지 쓰러뜨린 나인데.
와, 이겼다.
예?
어쩔? 어? 어, 뭐 나야 감사하고. 타격? 슬슬 나올 때 안 됐냐? 하하하하하하하. 어!
하지마! 너니?
아, 맞다.
에, 멈춰.
아, 열받네. 어? 예? 없잖아. 아씨, 망했다.
큰일 났네.
아, 잠깐만, 왜 타이밍, 어?
오?
싸. 한번. 안녕하세요. 오. 아. 아. 그나마 살았다. 뻥. 예. 걸려들었구나. 나이스. 타격을 질러볼까?
아니요. 오?
좋은 선택이었을지도.
이걸 왜 안 돼?
<laughs> 왜? 내가 부머다.